Welcome 팩브리바디. 안녕하세요. 여행 일정표 읽어주는 남자 팩서방입니다. 아, 오늘 제가 읽어드릴 일정표는요, 이름만 들어도 화사한 바다가 눈앞에 펼쳐지는 바로 그곳. 물놀이 좋아하시는 분들, 하늘색 바다 좋아하시는 분들 모두 모두 모여주세요. 바로 괌입니다. 괌. 여러분, 괌이 미국 땅이라는 건 다들 아시죠? 너무나도 먼 미국을 갈 수 있는 그곳. 미국 본토보다 비행시간도 훨씬 짧고 시차도 한 시간밖에 나지 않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이에요. 그래서 커플, 가족, 임산부, 아이 동반으로 가장 많이 찾는 곳이 바로 이곳 괌입니다. 자, 여기서 잠깐 첫 번째 레슨. 괌은 휴양지인데 무슨 패키지냐고요? 그냥 자유여행이나 에어텔로 가는 데 아니냐고요? 아, 근데 패키지라고 다 같은 패키지가 아닙니다. 하나투어의 괌 패키지는 자유여행이나 에어텔과 다름없을 정도로 자유시간이 아주 많고요. 꼭 필요할 때 이동만 도와주고 어차피 따로 신청해야 되는 필수 관광지는 포함되어 있고 예약하기 편리하고 싸고 역시 하나투어가 최고죠. 자, 그리고 여러분 스킵젠 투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 스킵젠이 세대를 뛰어넘는다는 뜻인데요. 이젠 바쁜 부모와 아이가 함께 가는 여행이 아닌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손주와 함께 가는 여행을 말합니다. 사랑스러운 손주와도 함께 떠나기 좋은 여행지인 괌. 자, 그럼 괌 삼 박 오 일 일정표 제가 이제부터 하나하나 읽어드릴게요. 자, 첫째 날입니다. 어, 인천공항에서 괌으로 출발해서 네 시간 삼십 분에서 다섯 시간 정도면 도착하시고요. 비행기에서 내리면 차원이 다른 맑은 공기가 여러분을 반겨줄. 그리고 괌은 미국령이다 보니까 입국 전에 두 가지를 온라인으로 사전 진행해야 되는데요. 바로 이티에이와 전자세관 신고서입니다. 물론 우리 여행 유임단 여러분께는 쉽게 할 수 있도록, 어, 작성 방법을 아래 고정 댓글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궁금하면 꼭 클릭해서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혹시 예전에 미국 본토에 가실 때 이에스티에이라는 거 발급 받으셔, 받아놓으신 분들은 아직 이 년이 안 지나면 그대로 사용 가능하시니까 새로 이티에이 발급받지 말-, 않으셔도 괌에 가실 수 있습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첫 번째 하나투어 혜택 들어갑니다. 하나투어로 괌에 가시는 모든 분들께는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괌 여행을 더 스마트하게 즐길 수 있는 하나 스마트 카드를 드립니다. 보시는 것처럼 예쁜 실물 카드를 직접 지급해드리고요. 어, 이 카드만 있으면 면세점, 레스토랑, 쇼핑센터, 그리고 각종 투어를 할인 혜택을 받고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두 번째 혜택, 자, 하나투어 고객님들만 탑승할 수 있는 쇼핑 전용 셔틀버스가 무료로 제공됩니다. 괌 하면 쇼핑의 메카죠. 괌 프리미어 아울렛인 지피오, 그 대형 할인 잡화점인 빌리지 오브 돈키호테, 괌 최대 쇼핑몰인 마이크로네시안몰, 그 이십사 시간 대형 쇼핑몰인 케이마트까지 괌 주요 호텔과 쇼핑센터를 전부 도는 셔틀버스를 무료로 계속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단, 그 반드시 하나 스마트카드를 소지해야만 탑승이 가능하니까 꼭 챙겨서 가셔야 된다는 점 명심해 주시고요. 이제 호텔로 이동해서 체크인을 하실 겁니다. 이번 일정에서 삼 박 내내 머무실 호텔은 자, 괌에서 가장 유명한 호텔 중 하나죠. 바로 괌 피아이씨입니다. 이 피아이씨는 퍼시픽 아일랜드 클럽의 약자이고요. 총 칠백칠십칠 개의 객실을 보유한 거대한 규모의 괌에서 가장 유명한 종합 휴양 리조트입니다. 이 안에서 약 칠십여 개의 각종 활동을 무료로 즐기실 수가 있는데요. 이 골드패스 한 장만 가지고 계시면 여섯 개의 레스토랑, 그리고 장, 각종 장비 렌탈, 그리고 스포츠 강습까지 즐길 수 있어서 휴가 기간 동안 다양한 스포츠를 즐기고 싶은 가족여행 단위 그 여행객들에게 아주 인기 있는 리조트입니다.
어, 우리 손님들이 머무시는 동안 그 머무시는 룸은 일반 룸이 아니라 어, superior, superior plus room이라는 곳에서 머무시는데요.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크기가 거의 열 평 정도 되는 그런 룸이어서 엄청 넓고요. 침대는 보통 더블 베드 두 개 아니면 엄청 큰 킹 베드 하나 이렇게 배치가 됩니다. 첫날 일정은 어, 대부분 빡빡하지 않아서 저녁에는 어, 호텔 내부 시설을 좀 둘러보시거나 가까운 해변 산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녁에 천천히 근처를 거닐어 보면 아, 이제 괌이 왔구나, 괌에 왔구나 하는 이제 마음이 딱 드실 거예요.
패키지 여행은 팩서방.
자, 바로 둘째 날로 넘어갑니다. 오늘은 괌에서 가장 유명한 투어를 하는 날인데요. 일단 아침에 그 조식을 든든하게 드시고 처음 가는 코스는 바로 사랑의 절벽입니다. 이곳에서도 우리 하나투어 고객님께는 전망대 입장권을 드리니까 꼭 기억하세요. 자, 이 절벽에는 아름다우면서도 슬픈 전설이 있습니다. 이 괌에 살던, 예전에 살던 차모로라는 족의 젊은 남녀가 서로 사랑을 하고 있었는데 이 여성의 아버지가 돈 많은 스페인 장교한테 강제로 결혼을 시키려고 한 거예요. 근데 이 두 연인이 도망을 갔겠죠. 도망을 가다가 이 절벽 끝에 몰렸는데 어, 서로 너무 사랑하니까 서로의 머리를 이렇게 묶은 다음에 절벽 아래로 뛰어내렸다는 전설이 있는 곳입니다. 자, 전설은 전설이고 우리는 안전에 유의하면서 아름다운 사진 한 장 남겨가시면 됩니다. 자, 그 먼저 이야기에서 나오듯이 괌은 거의 삼백삼십삼 년 동안 스페인의 지배를 받아왔는데요. 이 스페인 사람들이 광장 이런 거 정말 만드는 거 좋아해요. 그래서 어, 괌에도 스페인 광장이 있고요. 참고로 스페인 광장은 로마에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 광장에는 아가나라고 하는 대성당과 그리고 초콜릿 하우스라는 곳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오늘 우리의 마지막 일정은 바로 하이라이트인 어, 괌의 새로운 핫스팟 에메랄드 밸리입니다. 괌 남부 투어의 시작점으로 자연 수족관이라고 불릴 정도로 에메랄드빛 바닷가에서 물고기를 볼 수 있는 숨은 명소입니다. 그리고 아주 가끔 그 에메랄드 밸리 안에서 뱀처럼 생긴 바다장어가 나와서 깜짝 놀라실 수도 있는데요. 뱀 아니고요. 독 없습니다. 그리고 해로운 동물은 아니니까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오전에 괌 필수 투어가 끝나고 나면 바로 호텔로 돌아오시는데요. 자, 그럼 언제? 질문 바로 나오죠. 밥은 언제 먹냐? 밥 어떻게 주냐? 하는 소리 나오실 겁니다. 우리나라 사람 하면 밥 제일 중요하잖아요. 오늘부터 아침, 점심, 저녁 모두 호텔에서 럭셔리하고 맛있게 드십니다. 우리 손님들은 골드패스라는 호텔 자유 이용권을 받으시기 때문에 원하는 레스토랑에서 무료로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무려 다섯 개의 레스토랑이 여기 존재하는데요. 첫 번째는 뷔페 메뉴가 제공되는 스카이라이트라는 곳이에요. 여기서는 김치, 갈비 이런 한식도 있고요. 킹크랩, 왕새우 같은 해산물, 그리고 저녁에는 생맥주랑 하우스 와인도 무료로 드립니다. 자, 두 번째는 철판구이, 그리고 초밥, 이런 일본식을 즐길 수 있는 어, 현대적인 분위기의 일식당도 있고요. 점심에는 아시안 퓨전 요리가 곁들여진 뷔페로 운영되니까 참고해 주시고 저녁은 세트 메뉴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자, 세 번째 레스토랑은 천장까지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위로는 아름다운 자연 채광과 그리고 투움말의 탁 트인 전경이 한눈에 보이는 최고 레스토랑입니다. 점심, 저녁 모두 세트 메뉴로 드실 수 있고요. 메뉴가 대부분 유럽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고급 레스토랑이라서 옷차림에 다소 제약이 있어요. 그래서 어, 수영복이나 슬리퍼 이런 것만 피하시면 됩니다.
자, 네 번째 역시 해외 어딜 가나 일식은 빠질 수 없죠. 그 일본 라멘을 맛볼 수 있는 라멘하우스 홋카이도. 각종 라멘과 그리고 야끼소바, 볶음밥, 카레라이스, 뭐 김치 라면도 있어요. 이런 거 가볍게 즐기실 때 가시기를 추천드리고요. 마지막 레스토랑은 바다가 보이는 곳에서 왕새우, 갈비, 삼겹살, 소세지, 채소 이런 바베큐를 직접 해먹을 수 있는 레스토랑입니다. 바베큐는 당연히 무제한으로 제공해드리고요. 어, 다만 이 무제한 바베큐는 저녁에만 이용할 수 있는 점, 그리고 현지에서 직접 예약을 해야 한다는 점, 그리고 추가 비용이 좀 발생한다는 점, 요거는 기억해주세요. 이렇게 먹을 게 많은데 애들은 수영장에 너무너무 재밌게 놀아서 가끔은 밥 먹으러 가기 싫다고 막 그럴 때도 있어요. 음, 괌은 그럴만해요. 특히 피아이씨는요. 놀거리가 워낙 많거든요. 자, 그럴 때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풀장 근처에 위치한 시에키 스낵쉑이라는 곳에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햄버거, 핫도그, 감자칩 이런 거 픽업해서 드실 수 있으니까 더는 고민할 게 없습니다. 자, 이렇게 소개해드린 다섯 곳의 레스토랑은 아침, 점심, 저녁 운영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잘 계획해서 이용해 주시고요. 자, 점심 드시고 나면 이제 놀아야겠죠? 괌 최고, 최대의 종합 휴양시설인 피아이씨에 오셨으니까 다양한 부대시설 역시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피아이씨의 부대시설은 크게 세 가지 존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 존은 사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수영장, 뭐 키즈 수영장, 카약, 아쿠아리움 이런 거 있는 fun park zone이고요. 어, 아홉 시부터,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운영을 합니다. 자, 두 번째는 윈드서핑, 스노클링, 카약, 카누, 뭐 세일링 이런 바다 스포츠 이용할 수 있는 비치 존이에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만 운영을 하는데 일부 프로그램들은 여기에 상주하고 있는 클럽메이트가 무료 강습까지 해줍니다. 한 번도 안 해본 새로운 스포츠 이럴 때 많이 한번 해보시는 좋은 기회일 것 같고요. 자, 세 번째는 테니스, 양궁, 요즘에 유행하는 뭐 퍼터 골프, 스카이 바운스, 농구 같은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스포츠존이에요. 여기는 아침 일찍 오전 여섯 시부터 저녁 늦게 아홉 시 반까지 운영됩니다. 자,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립니다. 이 피아이씨의 모든 부대 시설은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데 객실 카드를 꼭 지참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점은 꼭 참고해 주시고 피아이씨에서 놀다 보면 하루가 정말 얼마나 짧은지 정말 감이 안 오실 거예요. 시간 가는지도 모르고 어느덧 저녁이 될 건데 저녁에도 드시고 싶은 거 레스토랑에서 맛있게 드시고 두 번째 밤도 행복한 밤을 보내시면 됩니다.
패키지 여행은 팩서방.
자, 벌써 삼 일차네요. 오늘은 하루 종일 자유일정인데요. 원하시는 분들 한정해서 뭐 dolphin 크루즈, 그리고 별빛 투어 같은 선택 관광도 신청하실 수 있고요. 난 그냥 호텔에서 쉴래 하시는 분들은 뭐 소개해드린 부대시설 이용하시면서 여유롭게 쉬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잠깐 어, 피아이씨 괌은 아이와 함께 가기로 유명한 리조트인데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아이들을 위해, 아이들을 위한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인데요. 먼저 우리 피아이씨 괌에서만 받을 수 있는 스페셜 여권으로 미션을 수행하는 Let's Speak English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역시 영어를 배울 수도 있고, 자, 귀여운 전용 여권에다가 스티커를 이렇게 차곡차곡 모으는 미션을 성공하면서 성공 다 하면 아, 영어 인증서와 함께 특별한 선물도 받으실 수, 받으실 수 있고요. 신청은 프론트 데스크 옆에 위치한 게스트 서비스 카운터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만 사 세부터 십이 세까지만 참여가 가능하니까 참고해주세요.
아, 근데 우리 애기는 네 살보다 더 어린데 어떡하냐고요? 어, 더 괜찮습니다. 더 어린 우리 애기들을 위한 리틀 키즈 클럽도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키즈 클럽에는 숙련된 베이비시터가 club mate와 함께 아이들을 돌봐드려요. 게임룸 옆에서 직접 신청하실 수 있고요. 운영 시간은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 단 하루 전에 예약이 필수고 최대 네 시간까지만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등록도 선착순이니까 여러분 빠릿빠릿하게 움직이셔야 됩니다. 자, 오늘도 신나게 보내셨나요? 근데 요거 하나만 좀 팁을 드릴게요. 우리나라 사람들 이런 데 가면 꼭 뽕 뽑으려고 정말 부지런하게 다녀요. 꼭 또 새벽부터 일어나서 조식 먹고 피트니스 센터 가서 운동도 하고 수영도 하고, 스케줄이 지나고 나면 진짜 호캉스가 아니라 극기훈련하는 느낌 드실 거예요. 괌은 아무것도 안 해도 좋은 뭐 그런 하루를 보내려고 가시는 거니까 휴식 즐기는데 온전히 집중해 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패키지 여행은 팩서방.
자, 어느덧 사 일차입니다. 여행 마지막 날이죠. 자, 오전에는 짐 정리하시고 이제 쇼핑 가셔야 됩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저희 이번 일정은 late 체크아웃이에요. 완전 late 체크아웃. 저녁까지 다 드시고 호텔에서 편하게 체크아웃 하시거든요. 걱정 안 하시고, 어, 편안하게 쇼핑센터 다녀오시면 됩니다. 자, 괌에는 지피오, 마이크로네시아몰, T갤러리아, K마트 뭐 이런 슈퍼스토어 같은 것들이 많아서 돌아가는 날까지 알차게 쇼핑 가능한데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하나투어 전용 무료 셔틀버스 이용해서 편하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뭘 사야 되는지 모르겠다고요? 그럼 오랜만에 팩서방이 약장부로 들어갑니다. 자, 빠르게 나갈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자, 먼저 지피오부터 갑니다. 자, 엘마에서 옷은 게스, 디케이엔와이, 그리고 폴로 등의 미국 브랜드, 비타민월드에서 각종 건강보조식품, 비타민 레티놀 크림, 그리고 에이비씨 스토어에서는 발진 크림, 데시틴, 그리고 어, 버츠비 상처 연고 이런 거 사시면 되고요. 그 다음 마이크로네시아몰에서는 어, 아동관이 좋아요. 카터스, 폴로키즈가 오십 퍼센트 이상 저렴하고요. 자, 그 다음 명품관에 있는 T갤러리아에서는 클라란스 튼살 크림 아니면 크리니크, 맥, 바비 브라운 같은 화장품 브랜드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초대형 마트인 K마트 한번 털어봐야죠. 여긴 이십사 시간 운영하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가실 수 있어요. 마지막에 매치하시면 좋아요. 자, 기념품 사기 가장 좋은 곳이라서 다양한 종류의 스팸, 뭐 말린 망고, 바나나칩, 과자, 초콜릿, 시나몬 시리얼, 시리얼, 커피 등 아주 꽉꽉 채우시면 됩니다. 우리 오늘 돌아가는 비행기 출발 시간 매우 늦습니다. 어, 그래서 호텔에서 자정에 나오시면 돼요. 밤 열두 시에. 그래서 체크아웃 그때쯤 하시고 공항으로 이동해서 인천행 비행기에 탑승하시면 됩니다. 새벽 세 시 사십 분에 출발하고요. 한국 도착은 아침 일곱 시 이십 분입니다. 자, 비행기에서 기다리시는 동안 사진 정리도 좀 하시고 그러다 보면 이번 여행 정말 잘 다녀왔다 뭐 이런, 어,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그런 여운을 좀 가지시면서 비행기에서 편히 쉬시면서 한국에 돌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팩서방 꿀팁 들어갑니다. 자, 괌은 미국입니다. 전기 코드 한국과 달라요. 백십 볼트용 변환 어댑터 꼭 챙기시고요. 자, 요즘 스마트폰 없으신 분 없잖아요. 방수팩 꼭 챙기세요. 그리고 괌은 물가가 비쌉니다. 한국에서 출발하실 때 컵라면, 뭐 햇반, 과자 이런 거 사두시면 출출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자, 면세 쇼핑은 마지막 날 T 갤러리아에서 할인 쿠폰 미리미리 검색해보세요. 자, 시차는 안내드린 대로 한 시간이기 때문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뭐 시차 적응 이런 거 없어요. 다음날 바로 출근도 가능합니다.
자, 이번엔 큐 앤 에이 시간입니다. 괌은 미국인데 이에스티에이 신청해야 하나요? 어, 기존에 전자여행허가 이에스티에이, 미국 갈 때 필요한 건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발급 후 이 년 이내라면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티에이 별도로 신청하실 필요 없고요. 어, 비행시간은 인천에서 네 시간 반 내지는 다섯 시간 정도 걸립니다. 날씨는 일 년 언제 가도 따뜻하고 조금은 습한 편이에요. 여름 옷으로 준비하시고요. 에어컨 대비해서 얇은 겉옷 하나만 챙기시면 좋습니다. 자, 물놀이 많다는데 수영 못해도 괜찮나요? 물론입니다. 물이 다 깊은 거 아니에요. 얕은 물에서 노는 구간도 많고 물놀이가 아닌 다른 부대시설도 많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환전은 달러로 하시고요. 괌에서는 카드 결제도 대부분 가능합니다. 짠! 이제 끝난 줄 아셨죠? 괌 피아이씨는 워낙 많은 사람들이 가는 곳이고, 어, 다양한 객실 타입, 부대시설, 골드 패스, 실버 패스, 뭐 레스토랑 등 다양하게 궁금한 게 많을 것 같아서 특별히 괌 PIC 전용 큐 앤 에이 준비했습니다. 자, 유아베드, 베드가드, 유모차 대여 가능한가요? 네, 출발 전에 신청해 주시면 가능하고요. 현재 도착하신 다음에 체크인 시 대여 여부 확인 가능합니다. 어, 유모차는 수량이 한정되어 있어서 사전에 요청은 불가능합니다. 현재 가셔서 직접 요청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connecting room이 가능한가요? 사전에 요청하실 수 있고요. 출발 하루에서 삼 일 전에 확정 여부 알려드립니다. 이게 추가 비용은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사전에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어느 객실에서 투숙하고 view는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묵는 방은 슈페리어 플러스 오 층에서 십일 층 개런티입니다. 총 백사십오 실, 오 객실 준비되어 있고요. 어, 건물과 대신 건물과 view 층수는 지정이 불가능합니다. 펀파크 내에서 무료 대여 가능한 물품은 구명조끼, 그리고 스노클링, 그리고 오리발, 아쿠아 슈즈 있고요. 그리고 풀매트입니다. 이 아쿠아 슈즈는 바다에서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자, 호텔에서는 무료 와이파이가 전객실, 로비에서도 제공이 됩니다. 수영 가능한 시간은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가능합니다. 수영장별로 이용, 이용 시간이 조금씩 다르니까 그건 현장에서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성인 두 명, 아동 세 명 또는 성인 세 명이 아동 두 명이 같은 방에서 잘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근데 원래 기준은 성인 두 명에 아동 두 명, 총 이렇게, 이렇게 네 명이서 한 방 투숙하는 게 기준이거든요. 그래서 엑스트라 베드 또는 골드패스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성인 세 명이 한 방 투숙이 가능한지? 가능합니다. 어, 대신 싱글 사이즈 extra bed 하나가 제공이 되는데요. 요거는 무료예요. 그리고 기념일 추가 서비스 신청이 가능한지? 현지 프론트데스크 또는 컨시어지에서 이십사 시간 전에 케이크로 요청 가능합니다. 이것도 현지에서 직접 요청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모 서비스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이제 키즈, 리틀 키즈 클럽에서 한시적으로 이제 봐주는 건 가능한데요. 전, 어, 전체 일정을 해주는 보모 신청 서비스는 이천십사 년도에 폐지됐습니다. 안전상의 이유로 폐지했으니까 이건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천국 같은 휴양지 괌 삼박 오일 여행 일정표 읽어드린 팩서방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상단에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친구분들께도 팩서방 유튜브 봐라, 일정 괜찮더라 이런 한마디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도 낭만 가득한 여행 일정표로 돌아올게요. 팩녕!